말콤 글래드웰, 말콤은 동사 어, in his 그의 best-selling book, 그의 베스트셀러 서적 그 Outlier에서 shows 보여줬다. Not only A 뒤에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Culture 문화의, 한 문화의 history 역사가 can influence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의주동 간접의문, 어떻게 한 문화의 역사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child의 아이의 development 발달과 아동 발달과 and thus 따라서 세모하고 adult 성인의 accomplishment 성취에 but also that that부터 이제 문장 앞에 꾸며주지. That such 그러한 influence 영향력이 can extend 확대될 수 있음을, 확대되다. Back 다시 many generation 과거, back이니까 과거, many 여러 generation 세대와 그리고 over 걸쳐서 뭐뭐에 걸쳐, 뭐에 걸쳐 different continent 여러 continent 대륙에 걸쳐. Did one's 한 사람의 ancestor 조상이 make a living 생계를 유지하다. 조상이 생계를 유지했는가? Make a living as a independent니까 동, 어, independent farmer면 자영, 독립적인 자영업 할 때 farmer 자영 농부로서 생계를 유지했냐? Tending이 앞에 꾸며주는 현재 분사. Tending rice paddies니까 논을 가꾸는 논을 가꾸는 자영 농부로서 생계를 유지했냐? Which 근데 which가 또 농부 꾸며주지. 어떤 which야? 아, 이거 앞에 which면은 앞에 꾸며주겠다. 그 논을 가꾸는. 근데 그게 뭔 말이냐? Require 필요로 한데 논을 가꾸는 게. 뭐를 필요로 해? 일단 planning 계획이랑 persistent 끊임없는 labor 노동을 필요로 하는 or 아니면 did they 그들이 make a living 생계를 유지했냐? As serf growing potato니까 growing potato가 앞에 serf 꾸며주는 현재 분사. 감자를 기르는 serf 농노로서 생계를 유지했냐? Which 근데 그게 뭐야? 앞문장 받는 거지 which가. 이거는 또 require 필요로 한대. 뭐를? Planting 심는 거 필요하고 in the spring 봄에는 심어야 되고 and 그리고 harvesting 추, 어, 수확하다. 언제 수확해? In the fall 가을에는 수확해서 with little attention이니까 little이면 거의 없는 거거든. 거의 attention 신경을 쓸 필요가 없대.
Little necessary니까 필요가 없다. 거의 신경을 쓸. In between 그 사이에는. Are you 너는 a descendant 후손이냐? Of farmers 농부의 후손이냐? Whose 근데 어떤 농부? Whose 뭐뭐의 뒤에 완전한 와야 되고 whose 개의 crop 작물이 were relatively 비교적 immune to, immune to는 뭐뭐하지 않은, 그러니까 theft는 도난, 도난의 영향을 받지 않는 immune 뭐뭐의 영향을 받지 않는, 도난의 영향을 받지 않는 후손인가? 아니면 of rancher 목장 주인 개의 livelihood 생계 수단, livelihood 생계 수단을 could be stolen 도둑 도둑 맞을 수 있었던 from under one's nose니까 코앞에서. Were people 사람들이 born in 태어났냐 태어났는가 in a time 시대에 어떤 시대? Economic 경제적으로 plenty 풍요로운 시대에 태어났냐 아니면 이제 hardship 어려운 시대에 태어났냐. Exceptional 특별한 people 사람들은 the 누구? Outlier in the title of his book 그 책 제목에서의 outlier 이 글래드웰은 assert 주장하다 are not simply 아니라고 단순히 the product 그런 산물이 아니라고. 뭐의 산물? Of hard work 타고난 hard work 노력이지. Hard work 노력과 그리고 native 타고난 intelligence 지능의 산물이 아니라고. They 그들은 are the result 결과이다. 뭐의 결과? Of 답 이 번 of the practices 관행의 결과래. 어떤 관행? 그들의 문화. 결국엔 문화 차이라는 거지. At a particular time 어, 음, 특정 타임 시기의 in history 역사상 특정 시기에 자신의 문화적 관행의 결과다. Although 비록 Gladwell은 never mention, mention 언급하다. 언급하진 않았지만 비고츠키 또는 또는 소, 비고츠키가 무슨 사람 이름이겠지. 사회 문화적인 theory 이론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his book 그의 책은 illustrate 보여주다. 뭐를 보여줘? Importance 중요성. 뭐가 중요하대? 문화가 중요하다는 거지. Socio-historical 사회 역사상 influence 영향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On development 발달에 대해서. 오케이.
이거 그 뭐지? 꼭 필기 해놔야 돼. 왜냐면 내가 요약해서 내용 어렵잖아. 정리해놓거든?
네.
해놔야 되고. 그러니까 사회 역, 사, 그 사회 역사적 계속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사회 역사적 영향이 개인의 개인의 발달에 미치는 중요성. 사회 역사적 영향이 개인의 발달에 중요하대. 그런 내용이야, 그냥. 음, 이거 내가 정리해서 올려놓을게. 정리하고 숙제 뭐야? 이거 외우고 그다음에 어, 필 일단 풀지 말고 필기만 해와.
십 강까지.
최대한 앞에부터 그 세모 안 돼 있는 거부터 필기만 해와. 문화의 역사가 가도 돼. 나 이거 정리하고 갈게.
시간이 벌써 됐어요?
어, 시간 빠르지?
진로 얘기해서 진로진학 얘기해서.
응. 진로 중요해. 목표가 있어야지. 하지. 뭔가 눈이 메가리가 없다니까. 뭔가 왜 하지? 좀 이런 느낌.
목표는 그 문학 삼관왕이거든요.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뭔가 의, 그 뭔가 그 열망이 있어.
친구한테 장난으로 말한 건데 노벨 문학상 받고 퓰리처상 받고 칸 영화제 간다.
응, 응, 응. 아, 너무 좋은. 할 수 있어.
아, 아무튼
내가 아까 말한 방법을 한번 해봐.
음,
진짜 안 될 듯. 나도 그런 식으로 날 다 잡아.
아, 네. 그렇죠.
나라고 뭐 다 하고 싶겠니? 사람이 어떻게 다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겠니?
쌤은 이거 말고 다른 본 본업이 있다고 하셨어요?
아니지. 난 이게 끝인데?
아, 그래요?
<laughs> 뭐 다른 뭐 요식업 해?
아니요. 아니,
잠깐만. 한우물만 파는 게 좋아.
그래요?
그러니까 문학만 해. 문학을 되게 좋아하잖아.
좋습니다.
문학만 하되 이제 싫은 거는 조금씩.
조금씩.
아예 안 하는 것보단 이십 분씩 하고 내가 말하잖아. 그거 뭐 글 쓰라고.
감사합니다.
응. 조심히 가. 수학. 음.
하나, 어, 일단 두, 두 챕터 두, 네, 외워.
어, 필기해봐. 그리고 너무 하기 싫으니까 하나만 필기하면 한 십 분 내외거든?
네,
그러니까 하나를 하고, 아, 한두 개 정도 하고, 글 조금 쓰고, 한두 개 하고 글 쓰고, 이런 식으로 해. 그러면은 그게 쌓이면은 다음 수업 때 좀 많이 되지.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다 안 해도 되니까. 오케이. 조심히 가.
네.